Brain Tuning 자정경제 브리핑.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자정 경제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하루를 마무리하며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의 세계 경제와 증시를 종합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굉장히 드라마틱한 하루였습니다. 특히 한국 증시에서 매우 의미 있는 반등이 나왔고, 이번 주 글로벌 시장을 좌우할 중요한 이벤트들이 대기하고 있어서 얘기할 거리가 많습니다.
했는데 그럼 먼저 오늘 한국 증시부터 살펴볼까요? 지난주 금요일이 그야말로 검은 금요일이었는데 오늘은 어땠나요?
오늘 코스피는 전장 대비 칠십칠 점 육팔 포인트, 즉 일 점 구사 퍼센트 상승한 사천팔십구 점 이오로 마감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코스피가 삼 점 팔일 퍼센트나 급락하면서 사천선 붕괴 직전까지 후퇴했던 것을 감안하면 오늘의 반등은 매우 의미 있는 회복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이면 상당히 강한 반등인데요. 이 상승을 이끈 주역은 누구였나요?
단연 반도체 양대 산맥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 삼성전자는 전일 대비 삼 점 오 퍼센트 상승한 십만 육백 원으로 마감하면서 이른바 십만 전자를 회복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무려 팔 점 이일 퍼센트 급등한 육십만 육천 원을 기록하며 육십만 닉스로 복귀했습니다. 시가총액 일 위와 이 위 종목이 동반 강세를 보이니 지수 전체가 끌려 올라간 셈이죠.
그런데 지난주까지만 해도 인공지능 거품론과 키옥시아발 악재로 반도체주가 급락했는데 어떻게 하루 만에 이렇게 급반전한 건가요?
크게 세 가지 요인이 작용했습니다. 첫째, 삼성전자가 일부 메모리 반도체 제품의 공급 가격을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인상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로이터 보도에 따르면 삼성의 삼십이 기가바이트 디디알파이브 모듈의 십일월 계약가가 이백삼십구 달러로 두 달 전보다 구십 달러 이상 올랐습니다. 이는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에 따른 공급 부족 때문인데, 인공지능 거품론에도 불구하고 실제 수요가 살아있다는 증거로 해석됐습니다.
메모리 가격이 육십 퍼센트나 올랐다면 상당한 인상폭이네요. 두 번째 요인은요.
둘째는 지난주 금요일 뉴욕 증시에서 엔비디아, 마이크론, 팰런티어 등 주요 인공지능 종목들이 급락 과도 인식 확산으로 저가 매수세를 받으며 반등에 성공했다는 점입니다. 특히 마이크론은 사 점 이 퍼센트 상승하며 투자 심리를 개선시켰습니다. 이런 분위기가 월요일 아시아 시장으로 이어진 거죠.
마지막 세 번째 요인은요?
셋째는 환율 요인입니다. 오늘 원달러 환율이 전장 대비 육 원 하락한 천사백오십일 원으로 출발했는데 이는 외국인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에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물론 여전히 천사백오십 원대의 고환율이지만 지난주 천사백칠십일 원대까지 치솟았던 것에 비하면 안정세를 찾아가는 모습이죠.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은 어땠나요? 지난주에 외국인들이 연일 대규모 매도를 퍼부었는데요.
말씀하신 대로 십일월 첫째 주에 외국인이 단 일주일 만에 칠조 이천구백칠십구억 원을 순매도하면서 시장에 충격을 줬었는데요. 오늘은 그 매도세가 다소 진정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만 여전히 외국인 자금 이탈에 대한 경계감은 남아있어서 향후 추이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코스피가 사천선을 지켜낸 것은 긍정적이지만 여전히 불안 요소들이 남아있다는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특히 우려되는 부분은 신용융자 잔액이 사상 최고치인 이십오조 칠천팔백십오억 원을 경신 중이라는 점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나만 돈 못 번다는 공포 심리로 급등주를 무분별하게 추격 매수하고 있는데, 만약 시장이 추가 조정을 받으면 대규모 담보 부족 사태가 재발할 수 있다는 걱정이 있습니다.
이제 미국 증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미국 시장은 어땠나요?
금요일 나스닥은 영 점 일삼 퍼센트 소폭 상승한 이만 이천구백으로 마감하며 삼 일 연속 하락세를 멈췄고, 에스앤피 오백은 거의 보합인 육천칠백삼십사로, 다우존스는 삼백구 포인트 하락한 사만 칠천백사십칠로 마감했습니다. 장중 한때 나스닥이 일 점 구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이 일 점 사 퍼센트까지 급락했던 것을 생각하면 막판에 저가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장중 급락 후 반등했다는 건데 주간 전체로 보면 어땠나요?
주간 기준으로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일 퍼센트 상승, 다우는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했지만 나스닥은 영 점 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인공지능과 빅테크 종목들에 대한 valuation 우려가 여전히 시장을 짓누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월요일 미국 선물 시장은 어떤 모습을 보였나요?
에스앤피 오백 선물은 장 초반 영 점 칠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가 보합 수준으로 후퇴하는 등 변동성이 큰 모습을 보였습니다. 투자자들이 이번 주 예정된 엔비디아 실적 발표와 오랫동안 지연됐던 경제지표 발표를 앞두고 신중한 자세를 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엔비디아 실적이 이번 주 최대 이벤트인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엔비디아의 이천이십육 회계연도 삼 분기 실적이 십일월 십구일 미국 동부시간 오후 오 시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시장 컨센서스는 매출 약 오백사십팔억 달러, 전년 대비 오십삼 점 팔 퍼센트의 이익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옵션 시장에서는 실적 발표 전후로 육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의 주가 변동을 예상하고 있어서 이번 실적이 시장 전체의 방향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엔비디아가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 엔비디아가 높은 기대치를 충족시키고 자신감 있는 가이던스를 제시한다면 인공지능 모멘텀 트레이드에 다시 불이 붙을 수 있습니다. 반면 조금이라도 실망스러운 결과가 나온다면 투자자들이 방어적인 섹터로 회전하면서 오늘의 반등이 일시적인 것으로 끝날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 외에 이번 주 주목할 이벤트가 또 있나요?
세 가지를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오늘부터 넷플릭스의 십 대 일 주식 분할이 발효됩니다. 주당 약 천백 달러에서 백십일 달러로 낮아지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접근성이 높아졌습니다. 둘째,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 종료 후 오랫동안 지연됐던 구월 비농업 고용일에 발표됩니다. 셋째, 금요일에는 십일월 플래시 피엠아이 데이터가 발표됩니다.
네, 지난주 금요일에 정말 시장을 놀라게 한 뉴스가 하나 있었죠.
네, 워렌 버핏의 버크셔 에서 웨이가 구글 모회사인 알파벳의 사십삼억 달러, 약 천칠백팔십오만 주의 지분을 새로 취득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로써 알파벳은 버크셔의 열 번째로 큰 주식 보유 종목이 됐습니다.
버핏이 빅테크에 대규모 투자를 했다는 건 상당히 파격적인데요?
맞습니다. 버핏은 전통적으로 가치 투자 철학을 고수하며 고성장 기술주에는 소극적이었는데요. 버핏이 과거에 구글에 일찍 투자하지 않은 것을 실수라고 인정한 적이 있습니다. 버크셔의 자동차 보험 자회사인 가이코가 구글의 초기 고객이었는데 당시 누군가가 광고를 클릭할 때마다 십 달러를 지불했다고 합니다.
가짜군데 이 투자가 버핏 본인의 결정인지는 불확실하다면서요?
네, 대부분의 분석가들은 이번 투자가 버핏의 투자 대리인인 토드 콤스나 테드 웨슐러의 결정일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들이 이천십구 년에 아마존 투자를 시작한 전례가 있기 때문이죠. 다만 버핏이 최종 승인을 했을 것이므로 사실상 버핏의 인정 도장을 받은 셈입니다.
알파벳 주가는 이 소식에 어떻게 반응했나요?
지난주 금요일 시간 외 거래에서 삼 점 사 퍼센트 상승했고 오늘 프리마켓에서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버크셔가 새로운 지분을 공개할 때마다 해당 주식이 오르는 버핏 효과가 여전히 강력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반면에 애플 지분은 계속 줄이고 있다면서요?
네, 이번 분기에도 애플 지분을 십오 퍼센트 더 줄여서 이억 삼천팔백이십만 주로 줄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후 누적 매도량이 전체 보유량의 거의 사분의 삼에 달합니다. 그럼에도 애플은 여전히 육백칠억 달러 규모로 버크셔의 최대 주식 보유 종목으로 남아 있습니다.
버핏이 올해 말 최고 경영자에서 물러난다는 소식도 있던데요?
맞습니다. 구십오 세의 버핏은 올해 말 육십 년간의 최고 경영자 직위에서 물러나고 오랜 동료인 그렉 아벨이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최고 경영자직을 맡을 예정입니다. 이번 알파벳 투자 공개는 버핏 시대의 마지막 대형 투자 공개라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제 세계 경제 전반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현재 글로벌 경제 상황은 어떻습니까?
경제협력개발기구의 최신 중간경제 전망에 따르면 세계 경제 성장률이 이천이십사 년 삼 점 삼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오 년 삼 점 이 퍼센트, 이천이십육 년 이 점 구 퍼센트로 둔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관세 인상 이전에 비축된 재고가 소진되고 관세 시행과 지속적인 정책 불확실성이 투자와 무역에 부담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역별로 보면 어떤 차이가 있나요?
유럽이 일 점 삼 퍼센트, 미국이 일 점 팔 퍼센트, 아시아가 사 점 오 퍼센트로 성장률 격차가 상당합니다. 구체적으로 미국 국내 총생산 성장률은 이천이십오 년 일 점 팔 퍼센트, 이천이십육 년 일 점 오 퍼센트로 둔화될 전망이고, 유로존은 이천이십오 년 일 점 이 퍼센트, 이천이십육 년 일 점 영 퍼센트, 중국은 이천이십오 년 사 점 구 퍼센트, 이천이십육 년 사 점 삼 퍼센트로 예상됩니다.
인플레이션은 어떤 추세를 보이고 있나요?
헤드라인 인플레이션은 이천이십오 년 삼 점 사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육 년 이 점 구 퍼센트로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며 지이십 선진국의 근원 인플레이션은 이천이십오 년 이 점 육 퍼센트, 이천이십육 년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을 유지할 전망입니다. 경제성장 둔화와 노동시장 압력 완화가 물가 안정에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앙은행들의 통화정책은 어떻게 전개될까요?
미 연준이 지난주 이십오 베이시스 포인트 금리를 인하하여 기준금리를 삼 점 칠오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로 낮췄는데 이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후 최저 수준입니다. 그러나 파월 의장은 십이월 추가 인하가 확실하지 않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 발표되는 십일월 플래시 피엠아이가 십이월 금리 결정에 중요한 단서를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 경제는 어떻습니까? 이번 주 월요일에 삼 분기 국내 총 생산이 발표됐는데요.
뭐 일본은 서비스업의 견조한 성장이 글로벌 무역 문제로 타격받은 제조업 약세를 상쇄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번 주 데이터가 경제 회복력과 지속적인 물가 상승을 보여준다면 일본은행이 십이월 회의에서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오, 다른 자산 시장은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있나요?
비트코인은 지난주 삼월 이후 가장 큰 주간 하락폭인 십 퍼센트 이상 급락한 후 오늘 구만 오천 달러 위로 회복했습니다. 약 이 퍼센트 상승했는데 최근 비트코인이 고성장 기술주와 함께 움직이는 패턴을 보이면서 인공지능 트레이드의 비공식적인 심리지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금과 원유 시장은요?
금은 올해 들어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며 사상 최고치 근처에 있지만 오늘은 연준 기대 변화를 저울질하면서 소폭 약세입니다. 브렌트유는 배럴당 육십사 달러 아래에서 거래되고 있는데 러시아 수출 재개로 하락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 원유 재고가 육백사십만 배럴 증가하며 예상을 크게 상회해 공급 우려가 완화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주 투자자들이 주목해야 할 핵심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세 가지를 강조하고 싶습니다. 첫째, 수요일의 엔비디아 실적입니다. 이것이 인공지능 모멘텀의 지속 여부를 결정할 것입니다. 둘째, 목요일에 미국 구월 고용지표 발표입니다. 연방정부 셧다운으로 오랫동안 지연됐던 데이터인데 연준의 향후 정책 방향을 가늠하는 데 중요합니다. 셋째, 금요일의 글로벌 피엠아이 데이터입니다.
한국 시장에 대한 조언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반등은 고무적이지만 외국인 매도세가 완전히 멈추지 않았고 신용융자 잔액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메모리 가격 인상과 인공지능 수요 지속으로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지나친 반도체 집중보다는 조선, 방산 등 다른 섹터로의 분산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좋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요약하자면 한국 증시는 반도체 강세로 사천선을 수호했고 미국은 엔비디아 실적을 기다리며 관망세, 그리고 버핏의 알파벳 투자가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현재 시장은 공황 상태라기보다는 조심스러운 상태입니다. 위험을 헤지하면서도 데이터와 엔비디아 실적이 협조한다면 여전히 성장과 경기순환 자산을 보유할 의향이 있는 상황이죠. 이번 주가 연말 랠리의 향방을 결정짓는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분석 감사드립니다. 청취자 여러분, 내일도 자정 경제 브리핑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네, 좋은 밤 되세요.
오늘도 Brain Tuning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정 경제 브리핑, 내일도 검증된 데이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